네, 우리가 마시는 물에는 산성수, 중성수, 알칼리수가 있는데요. 요즘 시중에 보급되고 있는 포터블 정수기와 자사 제품 마이워터저그, 그리고 수돗물을 시약을 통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산알칼리를 측정하는 공인 시약으로 비티비를 이용하는데 산성에서 노란색, 중성에서 초록, 알칼리에서 파란색을 나타냅니다. 그럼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물을 시약을 통해서 비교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제일 먼저 수돗물을 따르겠습니다. 그 다음엔 비사 포터블 정수기입니다. 자사 마이워터저그입니다. 여기에 공인 시약인 비티비를 동일하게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돗물은 초록색으로서 중성이지만 비사 정수기에 물을 통과할 때는 산성으로 바뀌어서 물이 산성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이워터저그의 경우에는 중성의 수돗물을 알카리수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